아, 난 도저히 모르겠다. 오빠 힘내세요. 내가 가면 다른 거한번더 볼게. 2018년에서 2019년 사이의 노래. 이거는 모르면 진짜 니. 그래 한번 줘봐. 이거 설마 이거? 어, 비슷해. 이것이도 있어. <목소리> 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응러분내 청강에 오시죠. 어, 이거 아니요? 어, 나는, 어, 나는, 어, 나는, 어, 제법인데. 두 번째 힌트는 쯧쯧쯧쯧자 이번에도 잘 치면 다시 많이 부탁드려요 디나이니 아칸 엘빈 센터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I want chu cha cha chu chu cha chu cha cha chu I already s a n ba ra ba ra I already s a be re be re I a l r e a n g chu cha cha I l r e a d y c h For le le